네, 2023 오토살롱 위크 정진하이테크에서 출품한 IoT와 자동차 공구 박스 툴 세트입니다. 네, 수입차 공구 툴 세트. 아우, 극찬이 많았는데요. 네, 495만원짜리 툴 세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뭐 구성이 너무 좋다고 <laughs> 아이고, 전문가들이 좀 극찬이 많으셨어요. 네, 툴 세트 수입차. 아이고, 네, 아시죠? 이렇게만 봐도 선수들은 네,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네, 옆에 드라이브 꽂이, 임팩 꽂이가 있고요. 또 오른쪽으로는 캔 꽂이, 뭐 거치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옷이나 비닐봉지 거치까지 이렇게 이제 공구 박스 거쳐 있고요. 495만원, 요거는 일반 범용 저렴한 거, 네, 297만원이네요. 부가세 포함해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네, 뭐 저희 공구의 다수는 이제 직접 수입을 해오고 있습니다. 네, 요렇게 제품이 297만원짜리 제품은 네, 구성입니다. 아, 제품이 좋다고 또 옆에 우리 가인 EST에서 자기들 부스에다가도 제품을 좀 가져다 놔달라고 하시네요. <laughs> 아유, 너무 감사하게도 여기는 310만원짜리 제품을 구성해서 가져다 놨습니다. 네, 요거는 310만원. 네, 그건 이제 칼라를 현대 칼라에 맞춰 가지고 제품을 구성시켰습니다. 네, 현대 칼라에 맞춰서 제품이 구성되어 있고요. 이렇게 다 아시죠? 이 정도 보시면은, 네, 가인 ESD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은 터보 클리너, 네, 터보 인터쿨러 클리너 케미칼과 장비를, 약품을 네, 판매하는, 수입하고 직접 제작해서 판매하는 회사입니다. 아이고, 저희한테 이번에 도움을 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하게 저희 공구박스 전시 공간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. 역시 한솔이네요. 전기차 리프트. 와, 탐나는 부스. 이번에 가장 큰 전시 효과를 받고 있다는 우리 한솔 부스에 잠시 왔습니다. 전기차 리프트 멋지죠? 네, 한솔 리프트에서도 또 저희 또 공구 박스를 또 하나 전시 좀 해달라고 해서 했습니다. 한솔 리프트에 있는 거는 400만원짜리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이 인기가 짱이네요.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아이고 신청을 해 주셨어요. 저희 대박입니다. 구성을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요 400만원짜리 제품 구성입니다. 어휴, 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희 공구에 관심을 가지고 구매 예약을 해 주셨는지 아유 미처 몰랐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이렇게 제품이 구성되어 있고요. 네, 요 제품도 마찬가지 옆에 걸이, 뒤쪽에는 랩거리로 해가지고 랩을 걸 수 있게끔. 네, 우리 많이 쓰시죠, 랩? 네, 여기 드라이버 꽂이, 케미칼 캔 꽂이 이렇게 했고요. 뭐 우리 한솔 리프트 진짜 좋은 거 다 아시죠? 타이어 리프트, 그 다음에 배터리, 네, 탈거 테이블, 그 다음에 전기 자동차용 리프트. 저희 정진하이테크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서 아주 보람찬 전시회를 마치게 될 것 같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